우리가 흔히 느끼는 마음의 제잘거림은 이런 말들을 속삭입니다. 조금만 더 즐거운 일이 있으면 좋겠다. 조금만 더 좋은 것, 조금만 더 편안함이 있으면 행복해질 텐데. 하지만 이상하게도 무언가를 얻는 순간의 즐거움은 아주 짧게 지나가고 곧이어 더 갖고 싶다, 더 누리고 싶다는 갈증이 뒤따릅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오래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즐거움은 괴로움의 씨앗을 품고 있고 괴로움은 즐거움의 그림자를 낳는다. 오늘은 이 진리를 가장 선명하게 깨달은 한 청년, 부처님의 초기 제자 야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일 점 향락 속에 살던 청년 야사. 야사는 부처님 당시 왕가 출신 청년이었습니다. 부유했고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었고 항상 즐거운 것들로 둘러싸여 살았습니다. 화려한 음악, 춤, 향기로운 술, 아름다운 사람들. 모든 것이 가득한 삶이었죠. 하지만 어느 날 밤, 야사는 갑자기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과 불안을 느꼈습니다. 그토록 그를 기쁘게 했던 것들이 이상하게도 더 이상 즐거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혼잣말했습니다. 이게 다 무슨 의미가 있지? 이 즐거움이 왜 나를 더 허전하게 만들지? 결국 그는 밤중에 집을 뛰쳐나와 속을 헤매며 울부짖었습니다. 괴롭다, 괴롭다. 이 즐거움이 왜 나를 괴롭히는가? 이 점 야사를 맞이한 부처님. 그때 숲속에서 명상하고 계셨던 부처님이 그의 울음을 들으셨습니다. 부처님은 야사에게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야사여, 그대는 괴로움을 도망치려 하지 말고 괴로움의 근원을 보아야 한다. 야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즐거움을 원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왜 즐거움은 저를 괴롭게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즐거움은 달콤하나 그 달콤함이 사라질까 두려워. 마음은 곧 괴로움에 빠지느니라. 야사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이 계속 설명하셨습니다. 즐거움은 잠시 머물 뿐이다. 머물지 않기에 더 원하고, 원하니 집착이 생기고, 집착이 생기니 괴로움이 생긴다. 야사는 조용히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삼 점 즐거움의 본질. 집착이 시작되는 순간 괴로움이 싹 튼다. 부처님은 야사에게 네 가지 예를 들었습니다. 첫째, 맛있는 음식은 사라질 때 괴롭다. 먹을 땐 즐겁지만 끝나면 다시 갈망이 찾아옵니다. 둘째, 칭찬은 달콤하지만 의존하게 한다. 칭찬을 받으면 기쁘지만 한번 익숙해지면 칭찬 없이는 불안해지고 허전해집니다. 셋째, 재산은 편안함을 주지만 두려움도 준다. 지키려는 마음이 즐거움을 괴로움으로 바꿉니다. 넷째, 인간관계도 집착하면 고통이 된다. 사랑이 깊을수록 잃을까 두려워하고 두려움은 괴로움이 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정리하셨습니다. 즐거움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즐거움에 머물고자 하는 마음이 괴로움의 씨앗이니라. 야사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사점 야사의 깨달음, 즐거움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쓰는 것. 야사는 마지막으로 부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즐거움을 모두 버려야 합니까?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즐거움을 버릴 필요는 없다. 다만 그 즐거움이 그대를 지배하게 하지 말라. 그리고 조용히 덧붙이셨습니다. 즐거움은 누리고 괴로움은 흘려보내고 집착은 내려놓으면 된다. 야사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그 순간 그의 마음 속에서 오랫동안 쌓여있던 갈증이 잠시 멈추었습니다. 그날 야사는 출가를 결심하고 부처님의 첫 제자 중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 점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즐거움을 덜어내는 법. 우리도 야사처럼 즐거움을 원합니다. 좋은 음식, 좋은 사람, 좋은 관계, 인정, 물질. 하지만 즐거움은 잡으려는 순간 사라지고 붙잡으려는 순간 괴로움이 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즐거움에 취하지 말고 즐거움을 알아차려라. 그때 즐거움은 괴로움이 되지 않는다. 오늘 하루 즐거움을 누리고 괴로움은 관찰하고 집착은 놓아주는 그 부드러운 마음을 연습해 보세요. 그 순간 즐거움은 괴로움의 씨앗이 아니라 깨달음의 문이 됩니다. 오늘의 메시지. 부처님은 야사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즐거움은 바닷물과 같아 마실수록 목이 마르나 집착을 놓으면 바다는 더 이상 그대를 삼키지 못하리라. 즐거움은 괴로움이 아니고 괴로움은 즐거움이 아닙니다. 단지 집착하는 마음이 둘을 서로 얽어놓을 뿐입니다. 오늘 하루 즐거움의 달콤함 뒤에 있는 집착을 살짝 내려놓아 보세요. 그러면 삶의 맛은 더 깊어지고 더 부드러워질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부처님의 말씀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